방송 시작됐어.
응.
지금 시작. 이렇게 해가지고 브롤 들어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직 어이.
오늘은 브롤을 해볼 건데요.
브롤?
자, 오늘은 오늘의 브롤은 제가 다이노를 잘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많답니다. 오, 수준이 있네요.
이러면 되거든? 니가? 어? 왜 안 뜨지?
이창근이라고 해.
이창건?
자, 오늘 무료 일단 이거 하고요. 네, 이거 눌러야지.
어떤 거야? 이거야?
응?
뭐야?
그냥 이창근 라이브를 들어가.
아니, 아니, 아니.
과연 저는 음, 중에 저는 다이노를 하겠습니다. 그냥 아니다, 템으로 할게요.
짠.
나 이건 뭔데 그 하드 모드까지 됩니다.
맞아. 그래?
하드코어. 자, 이제 어 뭐야? 어, 잠시만요. 하고 갈게요. 갑자기 갑자기 이게 되네.
나 이거 알지? 나 한 번 가야지.
이 카드는 그냥 이렇게 할 거야. 이 카드는 그냥 음, 제가 좀 잘하기 때문인데
이게 뭐야? 너 있어?
여러분 있지?
나 관전 해야겠다. 이렇게 된거 알아? 관전 좀 느리다?
알아. 나보다 더 이제. 음, 맛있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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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엘리베이터에서.
뭐 아파? 야, 다행히 풀숲이다.
Oh my god. 어.
다행히 풀, 풀이다, 풀. 다행히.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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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이파이가 안 돼서 그래요. 이거 좀 먹고 엘리베이터 눌러서
됐다.
됩니다.
뭐야, 이거?
아우, 잠시만. 아니, 아웃 아니고 이게 그 와이파이가 안 터져서 잠시만요. 네, 미안합니다.
이거 두 개야?
뭐?
이거 두 개야?
아니, 나 지금 열네 개인데. 자, 지금 가겠습니다. 자, 일단 전부 타라고요. 일단 전부 탄 다음에 여기 좀 확인해 줍니다.
어, 로사가 지금 애들 싸우고 있어.
그러는데? 자, 우리 이제 여러분들 이제 불 방송이지만 이제는 또 불러야 뭐야?
나야.
너 뭔 소리야?
나 브롤러야.
진짜야?
어.
헐. 야, 너 있잖아.
어.
너 브롤러인지 몰랐어. 왠지 알아? 너 브롤러 아니고 브롤러 있잖아. 브롤러 내 아주 나랑 완전 많이 했거든?
야, 브롤러는 자몽티비인 줄 알았어? 자몽티비?
아니? 자몽티비 말고 그냥 어 자몽티비 알지?
응. 너 자몽티비 알아?
근데 걔 사람 겁나 못해.
근데, 근데 이제 안 받아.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 너가 그 외국 한 한 서울에 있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
응.
야, 우리 그거 할 거야. 보스람.
그래? 어, 내가 선택하는데?
그래, 네가 시작했으니까 그렇지.
어, 무료! 야, 나 무료다.
뭐?
브루스도 무료다.
뭔 소리야?
나 이거 무료야.
어, 그렇네.
야!
야, 나는 백이십이야. 일단 저는 보스전에서 이걸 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야, 너 못했네.
나 보야, 보.
야, 보 좋아. 야, 너 보 안 좋을걸? 오, 야, 팸이 두 명인데?
왜 그래서 나, 야, 나 원래, 어?
응, 응,
그 뭐냐, 삼백이 몇이었잖아.
응.
근데 왜 갑자기 사천이 됐는지 알아?
그거 너 원래 핸드폰 계정을 네 폰으로
엄마가 연동해줬어.
네 폰으로 계정을 옮겼잖아.
아니야, 엄마가 연동해줬어.
난 계정 연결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그래? 연동이 마발. 마법사 발리. 못 얻었어, 아직?
음, 아니, 얻었지. 그 아빠가 연결해줬어.
그래? 그 김준영 있잖아.
왜? 어, 어,
우리 방. 걔는 계정 그런 게 없어가지고 마법사 발리도 못 얻는데.
어. 헐, 정말 불쌍하네.
여기다가 폭탄.
김준영이 원래 잘하는 앤데.
어, 맞아. 김준영 엄청 잘해, 원래. 빨리 와! 빨리 와봐! 내가 폭탄 깔아놨다!
임마. 봄, 붐,
꼴 좋다. 꼴 좋다.
붐.
붕.
<laughs> 야, 내가 여기 힐 설치할까?
<laughs>
Heal, heal, help, heal.
와! 야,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뭐냐?
무슨 에너지가 두 개야. 여기 있으면 완전 돈 모은데? 아, 한 개는 다 깼다. 이렇게 폭탄 잘 가시고요.
오, 오, 잘하는데. 야, 우리 요거 하드코어 모드까지 갈 수 있는데?
한 개 맞았다. 아직 한 개 남았다. 아직 한 개 남았다, 임마. 너무 또 깔아. 아직 한 개 남았다, 임마.
야, 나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야!
야, 그냥 여기 있어도 되겠다. 야, 우리 맞으면서 피 채우는 거 뭐냐?
그러네. 그러네.
완전 만땅인데?
이거 만땅이냐? 왜 나는 아직 안 맞았는데.
오호호호호. 음, 나 아직 맞았어. 나 아직 지금 맞았어. 야, 얘 뭐야?
오케이. 안 돼!
얘 잽잽이 뭐야?
폭탄, 폭탄!
잽잽이.
도도도도도도.
잽잽이 때문에 내가 죽고 생겼잖아.
찝찝이, 찝찝이. 찝찝이.
잽잽, 잽잽. In the Korean tackle 십오 분 노브르 사브르 미스터
하늘 번지 있음. 야, 벌써 삼십사 퍼냐?
핸드폰 배터리가 아니고.
야, 잠시만. 나 이거 여기에 설치해놨거든?
응.
근데 이게 뭐냐?
음.
야, 만이면 그나마 나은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런가?
칠만인데?
야, 근데, 어?
음.
모티스에다가 해가지고 파이퍼 제일 빨리 하면은,
어, 나도 그거 해발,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 안 되더라?
야, 칼, 칼은 해봤어?
어, 나 칼 해봤는데 그거 네 개 됐어.
나도 됐어. 네 개?
어, 네 개 됐어.
네 개 아니고 두 개지.
아니야, 나 네 개 됐어. 아, 아니야.
두 개지.
어, 그렇네. 야, 또 힐 설치한다. 야, 이거, 야, 이거 깨지면 힐 설치한다.
아, 잠깐만! 오케이! 죽을 뻔! 오케이, 야, 여기다 이걸 깔아놓자.
야, 이거 완전 개.
개 빡친데? 는 아니고. 오! 야, 야, 개 진짜 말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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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설치.
나, 개, 나 계속 실패했는데. 모든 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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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밀렸어. 캔디 먹었어.
야, 우리 이제 배그하자.
아니야, 잠깐, 아니, 아니, 아니야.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상자를 까고요.
이제 배, 이 배그 할까?
자, 불을 방송이지만 이제는 배그도 할게요. 일단 나가고
불월 방송이지만 배그도 할게요.
배그를 음, 네.
야, 배그 할 때가 제일 어려운 거 알지?
음. 자, 우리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배그를 못하는 것 같은데
배그를 많이 해주시더라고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그치?
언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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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댓글 많이 남겨더라. 어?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완전 캐리를 보여드리겠죠.
브롤 방송이지만 배그도 할 거예요.
제가 캐리를 완전 잘해요.
캐리?
어.
캐리가 뭐야?
그 완전,
유튜브 캐리? 는 거짓말이야.
아니, 완벽하게 내가 다, 다 한다고.
아, 빨리.
자, 왜냐하면 저는 골드고 삼십 인지에
저는 실버예요.
에휴. 근데 얘가 실버인데도 나보다 못해요.
아, 나?
언제는 골드였는데 나보다 못해.
아, 그래?
나 좀 있으면 플래티넘이다.
응. 아, 그래?
어, 플래티넘은 중간이다. 아니, 나, 내가 가질게. 어차피 우리 둘이지.
오케이.
아, 맞다. 야, 나 이거 그냥 놔둬가지고 여기 상자깡 할 수 있다. 자, 일단.
야, 너 유씨 몇 개야?
나 이십삼 개인데, 이십칠 개인데?
뭔 소리야, 여기 없잖아, 다 돈.
아, 너 있어?
너, 아니, 나 없어.
뭐야?
야, 로얄패스 구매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네가 알아서 직접 사야 돼. 어, 잠시만요.
아까 천육백 개로 해야 돼.
음.
그치? 유씨 천육백 개로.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친구들을, 친구를 좀 부르겠습니다.
파스터님 안 해?
자, 일로 오세요, 친구씨.
네!
니가, 니가 받아, 빨리.
네! 야, 야, 여기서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와, 왔고요.
두 명이다.
디오로 일단 할게요.
그래서 flare gun 찾고, flare gun 버리고 신호탄 버릴 준비해.
야, 이거 안 되는데?
내가 죽고. 하고 욕을 하, 어?
어?
안 되는데?
어? 야, 내가 보내볼게.
사용 불가래.
어? 야, 내가 보내볼게.
닌 리더가 아니어서 안 되지.
야, 내가 보내볼게. 받아봐.
응? 자, 일단 X 누르고요.
뭐야, 왜 사용 불가지?
일단 해. 야, 우리는 헤비신건 모드를 할 건데요. 아까 전에도, 아까 전에 구십칠 명에서 일 등 했어요.
야, 괜찮아.
제가 에임이 너무 좋아가지고.
백 명이었잖아.
아니야, 구십칠 명이었어.
아, 그래?
어.
내가 카구팔을 헤드샷 두 명이나 했는데.
진짜? 야, 나는 로켓으로 에임을.
야, 둘, 야, 둘 다 에이아이여가지고 그냥 헤드샷 탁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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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거 알아?
뭐?
나 앞으로 가고 있는 얘 있잖아.
응.
그거 잘 맞히는 법 알려줄까? 걔를 이렇게 쏘면 걔가 피하고, 걔 앞에다 쏘면 총 나가는 속도가 있잖아.
뭐? 응. 어.
근데 좀 멀리에서 앞으로 쏘면 이렇게 된다? 총을 때 이렇게 맞더라?
알아.
그래가지고 나 로켓으로 그렇게 한 명 처치한 거야. 진짜. 아, 또 로켓 나왔으면 좋겠다.
야, 도현, 내가 삼 번이야.
나 완전 잘하잖아.
나는 카구팔 나왔으면 좋겠어.
넌 카구팔이 그렇게 좋아?
어.
난, 난 로켓이나 에미사 나왔으면.
난, 난 카구팔이랑 팔 배율. 에라 소음기.
오. 야, 근데 그거 뭔지 알아?
에스원. 뭐?
어, 카구팔보다 그 뭐냐?
응.
에미사가 더 좋아.
그래?
에미사는, 어, 카구팔은 피가 반 줄어들고, 어, 에미사는 그 뭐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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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미사.
에미사는 거의 그냥 반에 반에 반 줄어.
알아.
피가 이렇게 있으면 카구팔은 요만큼 줄고, 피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요만큼 줄어.
아, 뭐야.
차이.
비행기 내 스킨 개꿀.
야, 너 닦어, 닦어, 닦어.
야, 난, 야, 야, 나 따라와, 나.
너 뭔데? 어디?
나 따라와.
아니, 네가 찍어봐, 일단.
여기 갈까?
그래.
요시, 요시, 뭐 어쩌고 저쩌고?
야, 근데 여기 사람 많을 수도 있어.
야, 빨리 나 따라와.
아, 싫어. 네가 뛸 때 나도 같이 뛸게, 그러면.
알겠어. 사모님이 일단 뛰었네. 바로 뛰었네.
음.
여기! 빨리 뛰어!
저기? 야, 저기잖아.
어, 여기. 이쪽.
야, 저기잖아.
어? 요시.
그니까, 여기잖아.
야, 니가 어떻게 먼저 가냐?
난 니보다 더 늦게 내려갖고, 니는 나보다 더 빨리 착지할걸?
이쪽인데? 너 어디 가냐?
이쪽이잖아. 멍청아.
어, 이백 몇 미터 차이 나네. 다행이다.
난 니하고 백삼십사, 백사십사 차. 오호, 야, 여기 사람 별로 없는데? 뭐냐?
이쪽에 사람 없어, 원래.
야, 여기 사람 원래 많은데요?
아, 그래?
많은데, 요즘 이게 없어졌나?
이쪽에 카구팔 나온 게 한 방 나온 적 있는데.
어, 어, 여기 카구팔, 오, 야, 잠시만. 나 카구팔 본 것 같은데?
로켓탄?
야, 야, 너,
오케이! 야, 그 미사일 네가 얻었던 거 있잖아. 내가 얻었다.
어, 나 이, 어, 어, 이 또 개꿀.
오케이, 후라이팬? 아니, 아니, 바로 후라이팬 나오는 거?
뭐냐? 깜짝이야, 아이씨.
인형조끼.
야.
붕대. 엠칠구는 야, 그거 알지?
에이.
여기서 애들 저격할 수 있는 거.
에이, 나도 로켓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로켓 아니야? 미사일이야.
아, 그거랑 그거랑 마찬가지지. 오, 야, 후라이팬.
아니, 많이 여기 얻었는데?
안 물어봤는데?
가보냐?
진심으로 안 물어봤는데?
그러네.
뭐하냐?
잠깐만. 약간 총소리가 어, 잠깐만.
사람 역시 이렇게 안 했다? 뒤에서 나네. 뒤에서도 나네요.
난 로켓탄이 있는데. 어딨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니, 어디 있어? 안 보여.
팀킬을 해버릴게.
야.
음, 왜, 왜.
이, 사, 이, 삼 번 티키를 버리자. 어, 이쪽 미사일 있다. 먹을래?
야, 너 전, 어, 나, 나 먹을래. 너 어딘데?
네, 이쪽. 이쪽 미사일 있어.
나 먹을래.
근데 탄은 내가 먹었다.
아이씨, 나빴네.
야, 어차피 탄 찾으면 돼.
야, 탄은, 탄은 못 줘.
너, 이쪽에 또 탄 있다. 로켓탄. 빨리 와.
어, 야, 나 그럼 그거 먹을래. 잠시만.
여기 있어?
너 누구 있어?
잠깐만. 어딨어?
내가 찾을게.
어딨어?
아, 몰라. 일단 찾아. 어, 저는 이렇게 잘한답니다.
한 명이었어?
어. 야, 어디 있는데 일단 줘. 아, 그런 거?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이쪽이야.
아, 나는 로켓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로켓이 이쪽이야. 저쪽 로켓탄 있고, 이쪽에 미사일 있어.
아, 뭐야.
이쪽 미, 어, 로켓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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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여기 미사일 있다니까? 그것보다 이게 더 좋아.
아니야, 이게 더 좋아.
아니야, 이거는 상대 뭐 그런 거 확인할 수 있어.
진짜?
어. 이거는 막 이렇게 되는데, 너는 막 중, 막 하면은, 어?
진짜. 응.
약간, 레드홀인 듯 아닌 듯 하잖아.
나 이거 좀, 레, 오, 야, 대박. 야, 이거 뭐냐?
응. 뭐? 몰랐어?
어, 몰랐어. 뭐냐? 저기 사람 있다.
응? 어디? 몇 방향이야? 안녕?
야, 이거 너무 잔인하지 않냐? 나 지금 이게,
에이케이 있어?
음.
오케이, 운영 키트!
아싸, 칠 탄? 개꿀?
화지연 안경.
야, 너 전체 꺼, 전체.
껐어.
껐는데 왜 나와?
파티?
파티도 꺼.
막, 팀원 듣는 거?
야, 스피커를 아예 그냥 다 꺼.
어, 스티커를, 스티커를 달아서.
스티커 말고 스피커.
이렇게, 이렇게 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었죠?
내가 먹었는데?
내가 먹었는데?
내가 먹었는데?
몰라. 어?
잠깐만, 아니. 유탄 필요 없어요.
누가 쐈냐?
몰라.
어?
엠십육 나왔어요.
야, 나도 아닌데?
엠, 엠, 엠포도 아니.
야, 나 피 왜 이렇게 작냐?
모르지?
아, 나 구상도 없는데. 아, 맞다. 에너지 드링크 있지?
네. 오케이, 배낭 이게?
너 그거 지금 먹었냐?
어.
에휴, 난 그거 어차피 다 먹었는데. 어, 대박, 이결?
음, 유탄, 유탄. 이십일 개. 잠깐만.
뭐야. 성공.
펜 필요 없어요. 펜, 후라이팬. 저한테 있어요.
음, 음,
근데 내가 하얀색 쓰고 있는 가면 그거 좋은 거야?
음, 음, 몰라.
근데 왜, 어, 잠깐만. 바로 앞에 사람이 있네.
죽여?
알겠어? 안녕. 에이아이네? 오, 씨!
어, 어, 대박!
야, 빨리 죽여줘. 안 돼! 아, 이렇게 끝! 아!
뭐하냐?
야, 거쳐졌잖아. 야, 그, 그걸로 살려. 그걸, 아이디 카드로.
뭐, 뭐, 아이디 카드? 잠시만. 애 좀 죽이고.
엄마. 밖에. 너?
야, 나도 기절했어.
그 하얀색. 요거. 요거. 오늘 날씨 좋네. 안 추워.
완전 안 좋아.
어, 완전 안 추워.
야, 클라인.
방송 끝 괜찮냐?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끝을 내야 되겠네요.
야, 너 저기, 일로 와봐.
응, 응.